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원장입니다. 조기 진단 시, 류마티스 관절염의 조기 진단 시에 유리한 부분 그리고 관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장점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MRI와 함께 이제 초음파를 같이 사용하면 좋은 건데요. 관절 내의 윤활막 증식 그리고 신생혈관 증식을 특히 신생혈관 증식 같은 경우는 초음파가 민감하게 발견할 수 있죠. 연골 손상 그리고 골미란 역시 초음파에서도 잘 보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크로스로 MRI나 엑스레이와 함께 크로스로 체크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힘줄 침범을 조기에, 힘줄에 대한 염증 상황 발생 역시 초음파를 통해서 민감하게 관찰을 가능하기 때문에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엑스레이에 비해서는 수개월 수년 전에 미리 관절의 염증 상태 및 뼈 손상을 검출할 수 있다. 이 얘기가 뭐냐면은 엑스레이에 나타난 것은 이미 결과적으로 나타난 상황인 거죠. 엑스레이에 나타났을 때는 이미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병해서 진행이 상당히 되면서 뼈에 erosion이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그 전 단계에서는 초음파가 훨씬 일찍 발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음파는 한번 검사할 때 여러 관절 부위를 동시에 검사할 수 있죠. 그래서 침범된 관절을 다 확인할 수 있다는 초음파만의 아주 특장점이 있죠. 그래서 질병 활성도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이 침범된 관절 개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활성도 평가에 있어서 초음파가 굉장히 유리하다. 관절 개수를 언제든지 임상에서 진료 과정에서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약물에 대한 반응을 평가할 때도요. 약물에 대한 반응을 평가할 때도 이게 너무 좋죠. 객관적으로 판정 가능. 활막염의 변화를 어떤 약물이나 치료 시행 이후에 활막염 변화를 모니터링 할 수 있기 때문에, follow-up 하면서 모니터링 하기 때문에 치료에 대한 환자의 반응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 내가 시행한 환자의 어떤 치료 반응을 내 스스로의 그냥 주관적 판단이 아니라 초음파를 통한 활막염 변화를 특히 도플러를 이용하면, 도플러 초음파를 이용하면 이 활막염 변화를 굉장히 민감하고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내 치료에 대한 객관적 판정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의사의 주관적인 어떤 치료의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초음파 검사 결과에 따라서 활막염의 변화 상황에 따라서 실시간 반응을 보면서 변화 상황에 따라서 치료 방향을 수정해가거나 완성해 갈 수 있다. 이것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게도 너무나 바람직한 치료 방향이라 할 수 있겠죠. 이래서 초음파 진료가 필요합니다. 건강요정 유창길원장이었습니다.